네, 안녕하세요. 일월 십팔일 라쿤주식TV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안 그래도 월요일에 눈도 오고 여러가지 또 힘드셨을 텐데 주시장까지 또 오늘 안 좋게 끝나서 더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먼저 시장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또 개인만 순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 외국인은 뭐 이천억 순매도, 기관도 오전에 잠깐 샀다가 쭉 뺐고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 마이너스 이천칠백팔십억 정도 했고, 뭐 기사 보니까 연기, 연기금 같은 경우는 뭐 십칠 거래일 동안 계속 팔았다고 하는데, 또 언제까지 또 계속 될지 또 한번 계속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계속 뺀다면 지수가 사실 또 위로 가기는 또 쉽지 않은 상황인데, 지난주에 또 말씀드린 대로 삼천을 저는 좀 깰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래도 뭐 그거는 좀 분위기가 이렇게 확 전환되지 않는다면 내일 뭐 삼천을 깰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긴 하네요. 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뭐 개인이 순매수를 했는데 뭐 금액은 크진 않고, 그나마 뭐 외국인이 후반에 조금 더 들어온 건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, 뭐 그렇게 매수세가 크진 않아서 그냥 밑에서 오는 것만 물량 좀 받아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손절 나온 거 받아 먹고 뭐 그렇게 된 것 같고, 뭐 기관은 똑같이 매도를 했습니다. 뭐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네, 뭐 기관들 뭐 계속 매도를 했고요. 오늘 또 지수 가장 큰 원인은 네이버 기사를 잠깐 보면 삼성전자가 삼 점 사 퍼센트 빠진 게 가장 큰 이슈였는데요. 아무래도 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법정 구속 소식에 이게 좀 악재가 나왔죠. 뭐 그것 때문에 좀 주가가 하락이 많이 컸고, 삼성전자가 워낙 시총이 크다 보니까 삼성이 뭐 빠지면 사실 뭐 지수가 오를 수는 없죠. 그 뭐 합해서 뭐 오백조인데 오백조랑 뭐 육십조인데 오백육십조짜리가 빠지니까 뭐 지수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고, 뭐 반대로 예전에는 삼성전자가 올랐을 때는 지수가 그래서 삼천까지 또 끌어올린 장본인이라고 볼 수는 있죠.
뭐 개별 종목은 뭐 거의 다 대부분 하락했다고 보시면 되고, 코스피 같은 경우는 칠백 개, 코스닥은 뭐 천 개 이상 하락은 했고요. 하락 종목 보시면 뭐 동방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이게 급등하면 굉장히 좀 위험하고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뭐 일봉으로 보면 완전 장대 음봉 나왔죠, 거의. 그리고 뭐 항공주도 제가 일시적으로 그냥 잠깐 오른, 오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역시나 뭐 아시아나, 뭐 하나투어, 그리고 아시아나 아이디티 다 지금 하락 상위 랭킹에 돼 있죠. 그리고 뭐 참전여행 같은 경우도 뭐 마이너스 팔 퍼센트. 또 보면 뭐 그때 일시적으로 오른 거를 다 반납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아직까지는 여행주랑 좀 항공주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아직까지 코로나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고, 네, 요 정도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까지 이제 개인적 심리가 좀 많이 위축은 되었고, 그리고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이게 오를 때는 계속 오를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게 한번 꺾이니까 이제는 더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약간 개인의 그런 심리가 때문에 이제 좀 약간 묻지마 매수는 조금 그런 분위기가 조금 사라졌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, 하지만 뭐 완전 뭐 큰 악재가 있어가지고 하락한 건 아니니까 너무 뭐 실망하실 건 아니라고 생각은 또 되고요. 네, 그러면 제 종목들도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뭐 실현손익 같은 경우는 이만 원인데, 네, 뭐 지놈앤컴퍼니가 오늘 초반에 좀 올라서 그때 매도를 한 삼분의 일 정도 보유해서 했던, 보유 종목에서 했는데, 그래서 뭐 그나마 이만 원 정도는 실현손익으로 거뒀고요. 그리고 뭐 나머지 종목들에 대해서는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네, 뭐 지놈부터 설명을 드리면, 지놈이 초반에는 뭐 다른 종목들은 하락을 많이 했었는데, 이게 지놈은 초반에 계속 오르길래 제가 부분 매도로 뭐 한 열다섯 주 정도 육만 원 후반대에서 정리는 했거든요. 조금 더 갈 줄 알고 이게 나머지, 나머지 물량은 좀 놔뒀었는데 이게 뭐 위에서 맞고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 줄창 하락을 했고, 종가는 뭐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뭐 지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바, 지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바, 밖에는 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뭐 나머지 종목들도 뭐, 뭐 육만, 만 사천삼백 원에 뭐 에스이십사 같은 경우도 좀 물을 좀 더 탔고, 다날 같은 경우도 오늘 좀 많이 빠졌거든요. 다날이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졌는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한 요 정도쯤에 제가 물을 좀 더 탔고요. 많이는 안 탔고 한 이백 주 정도 탔습니다. 그리고 드림 같은 경우도, 드림은 초반에 뭐 후반까지 간 건 아니고 초반에 뭐 빠지길래 요 정도에서 좀 잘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오르다가 완전 또 꺾이더라고요. 그래서 드림 같은 경우도 조금 뭐 한 칠십만 원 정도 샀는데 뭐 나쁘지는 않게 샀는데 이것도 뭐 좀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잔고를 보면 제가 마이너스 구십삼, 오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마이너스 삼십일만 원이었는데 이게 뭐 평가손익이 굉장히 좀 안 좋아지긴 했는데, 뭐 다날 같은 경우가 사실 비중이 좀 크다 보니까 요점이 좀 안 좋기는 한데, 그래도 어떻게 보면 외국인이 또 밑에서 받아 먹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좀 매수가 외국인이 좀 들어왔다는 게 다행인 것 같고, 조금 추세를 봐가면서 이제 더 밑에서 잡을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, 뭐 대부분 종목들도 지금 다 하락했기 때문에 또 손실이 좀 있긴 한데, 뭐 이게 뭐 수익이 날 때도 수익이 또 계속 나면 좋겠지만 또 수익이 날 때도 있고 또 이런 하락장도 물론 주식을 하다 보면 계속 겪게 되는 뭐 그런 단계다 보니까 또 뭐 주식 처음 하시거나 뭐 좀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뭐 이런 하락장이 좀 많이 좀 우울할 수도 있는데, 뭐 예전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생각을 달리 전환하면 또 이런 떨어지는 기회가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, 기회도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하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다가 또 다시 내일 또 반등 나올 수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또 힘내시고 내일도 줄투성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라쿤 주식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